몇 해 전 나는 서울의 한 오래된 연립주택에서 혼자 살고 있었다. 그곳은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의 오래된 건물로 세월의 흔적으로 인해 곳곳에 금이 가고 계단에서는 삐걱거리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하지만 낮은 월세와 한적한 분위기가 매력적이어서 나는 이곳을 선택했다. 이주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밤마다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첫 번째로 새벽 두 시쯤 발생한 일이었다. 나는 갑자기 알 수 없는 이유로 잠에서 깼다. 방 안은 어둡고 고요했지만 어딘가에서 희미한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처음에는 위층 이웃이 늦게까지 깨어있는 줄 알았지만 곧 이 발소리가 집안에서 가까워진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몸을 일으켜 소리의 근원을 찾으려 움직였으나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다. 며칠 후 나는 늦은 밤까지 일을 하고 돌아와 집에 들어섰을 때 알 수 없는 냉기가 흐르는 것을 느꼈다. 마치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오싹한 기분에 휩싸였고 안을 둘러보아도 달라진 것은 없었다. 기분 탓이라고 넘기려 했지만 그날 이후로 이상한 일들은 더 자주, 더 명확하게 일어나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침대에 누워 잠을 청하던 중 문고리가 서서히 움직이는 소리가 났다. 쓸쓸하고 명확하게 쇠가 맞부딪히는 소리였다. 심장이 쿵쾅거리는 가운데 나는 침대 옆에 놓아둔 야구 방망이를 손에 쥔 채 조용히 문 쪽으로 다가갔다. 그러나 문을 열었을 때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다. 의아해하며 문을 닫으려는 순간 갑자기 찬 공기가 확 휘몰아치며 전등이 깜빡였다. 그날 이후 나는 몽유병 환자처럼 매일 새벽 두 시가 되면 스스로 깨어났다. 잠결에도 깨어난 내 몸은 자꾸만 이상한 위치를 향했다. 어느 날은 부엌이었고 어느 날은 화장실이었다. 나는 이러한 이상한 행동에 대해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고 이게 단순 피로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는 건지 조사해보기로 했다. 인터넷에서 여러 이야기를 검색해본 결과 내 집이 오래전 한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장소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어떤 남자가 가족을 잃고 오랫동안 이곳에서 혼자 살았다. 어느 날 그는 실종되었고 이후 아무도 그를 본 적이 없었다. 지역 주민들은 그가 결국 집으로 돌아와 쓸쓸히 죽었을 것이라고 추측했지만 그의 시신은 결코 발견되지 않았다고 했다. 이러한 배경을 알게 된 후 나는 번에 해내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그래서 무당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다. 무당은 내 집에 강한 영혼의 기운이 감돈다고 했다. 그는 이 영혼이 해결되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감정을 이해하고 풀어줘야만 한다고 설명했다. 무당의 도움으로 나는 간단한 제사를 준비했고 영혼에게 가족에 대한 사랑과 미련을 풀어주겠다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날 밤 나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나는 한 가장으로서 가족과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 따뜻함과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그 꿈에서 깨어난 후 놀랍게도 집안의 찬 기운과 이상한 소리는 사라졌다. 몇 주 나는 이사를 결정했다. 그 집에서의 경험은 결코 잊을 수 없겠지만 나는 영혼이 이제 평온을 찾았다고 믿으며 나의 삶을 이어갔다. 이사는 마치 무언가가 끝나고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의식처럼 느껴졌다. 그 사건 이후로 나는 더 이상 과거의 어둠에 사로잡히지 않고 현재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다. 이 오래된 연립주택도 몇 년 후에는 재개발되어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했을 것이다. 하지만 가끔씩 그 집의 이야기가 떠오르면 나는 여전히 그때의 찬 기운과 발소리를 생생하게 기억해낸다. 그 집은 이제 없지만 그곳에서의 경험은 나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때마다 집의 영혼이 이제는 진정한 평화를 누리고 있기를 기도하며 시린 가을밤 창밖을 바라본다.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서울 외곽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벌어진 기묘한 사건입니다. 이 마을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살아온 곳으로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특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점차 도시로 떠나면서 마을 인구는 줄어들었고 이제는 전체적으로 쓸쓸한 느낌마저 드는 곳이었습니다. 주인공인 선호는 서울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던 중 마을에 혼자 남은 할머니를 방문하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어릴 적 여름 방학 때마다 즐겨 찾던 장소라 그는 설레는 마음을 안고 할머니 집에 도착했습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정정하셨고 두 사람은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느 날 밤 선호는 잠에서 깼습니다. 창밖에 이상한 소음이 들렸기 때문입니다. 새벽이라 어두웠지만 그는 하나 호기심에 못 이겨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낡고 오래된 공중전화 부스가 있었는데 평소와 달리 누군가가 부스 안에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분명히 전화기를 붙잡고 있는 사람의 실루엣이었습니다. 이 시간에 전화를 하다니 이상하다. 선호는 혼잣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곧 사라졌습니다. 선호는 다시 잠자리에 들었으나 불길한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선호는 마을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할머니를 통해 들려주었습니다. 그런데 모두 하나같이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 공중전화 부스는 몇 년 전부터 사용하지 않던 것이라며 전화의 수신도 끊긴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마을 주민들은 그저 장난치는 외부인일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선호는 여전히 마음에 걸렸습니다. 며칠 후 선호는 밤길 산책을 나갔다가 이상한 냄새를 맡았습니다. 썩은 듯한 냄새는 그를 공중전화 부스로 이끌었습니다. 놀랍게도 부스 안에는 물에 젖어 훼손된 오래된 전화번호와 함께 오래 방치된 듯한 낡은 신발 한 켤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화기는 신경질적으로 떨리는 소리가 나며 받침대에서 걸려 있었습니다. 선호는 불안감에 빠르게 그곳을 떠났습니다.
할머니에게 돌아와 이 사실을 알리고 다음날 경찰에 연락하기로 하였습니다. 시간이 아침이 되어 경찰이 도착했지만 그들은 부스에서 별다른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다만 오래전에 실종된 한 마을 주민의 옷가지와 비슷한 물건이 발견됐을 뿐입니다. 경찰은 수사를 시작했지만 별다른 단서를 찾지 못한 채 사건은 미궁에 빠졌습니다. 시간이 흘러 선호는 다시 서울로 돌아왔고 일상으로 복귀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을에서 보낸 마지막 며칠 동안 이 기억은 그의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특히나 공중전화 부스의 비밀은 그에게 영원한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그는 가끔씩 그날 밤을 떠올리며 모든 것이 꿈이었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마을을 떠난 이후 마을 사람들에게 묻힌 유령 이야기가 심심치 않게 떠돌았고 공중전화의 괴담은 점점 더 무서운 전설로 각색되어 갔습니다. 그 후로도 가끔씩 이 마을을 찾는 사람들은 새벽에 그 공중전화 부스를 지나칠 때마다 이상한 소음을 들었다고 증언하곤 했습니다. 선호는 다시는 마을에 가지 않았지만 지금도 어쩌다 꿈속에서 그 낡은 공중전화 부스를 지나치는 스스로를 발견하곤 합니다. 그리고 전화기에서 들려오는 낮고 으스스한 속삭임이 그를 따라다닙니다. 돌아오지 마. 이 이야기는 아직도 그 마을에서 전해 내려오며 누군가는 정말 경험한 이야기라고 믿습니다. 결말이 없는 이야기지만 그 결말은 어쩌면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 자신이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유월의 어느 더운 날, 대학생인 지훈은 여름 방학을 맞아 친구들과 함께 시골로 여행을 가기로 했다. 지훈을 포함한 일행은 도심에서 벗어나 조용한 곳에서 힐링을 하자는 생각에 경기도 한적한 마을에 위치한 작은 펜션을 예약했다. 펜션은 인적이 드문 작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해 있었다. 시내에서 차로 세 시간을 달려 도착한 그곳은 예상보다 훨씬 더 조용하고 외딴 느낌이었다. 주위에는 오래된 나무들이 빽빽하게 자리 잡고 있었고 끊임없이 매미 소리가 들려왔다. 그날 밤 친구들은 옹기종기 모여 술을 마시며 대화를 나누다 자연스럽게 무서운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 각자 인터넷에서 봤던 공포썰들을 하나둘씩 이야기했고 술기운에 취해 이야기들은 점점 더 과장되었다. 그때 그중 한 명이 이 마을에 얽힌 전설을 알고 있다며 말했다. 마을 어귀에 위치한 낡은 절터에는 귀신이 산다는 것이다. 그 절은 오래전 큰 화재로 소실되었고 그때의 죽은 영혼들이 아직 그곳을 떠돌고 있단다. 그 영혼들은 생전에 자신이 의존했던 물건들을 찾아 방황하고 있으며 이따금씩 길을 헤매는 여행자들이 보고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혹시라도 그 길을 지나가게 되면 절대 뒤돌아봐서는 안 된다고 덧붙였다. 농담처럼 웃으며 대화를 마친 뒤 모두는 각자 방으로 들어가 잠을 청했다. 하지만 평소 영적인 것에 민감했던 지훈은 쉽게 잠들지 못했다.
계속해서 낡은 절이 머릿속을 떠다니며 그곳의 귀신이 자신의 발목을 잡을 것만 같았다. 새벽 두 시쯤 잠이 오지 않아 문득 창밖을 내다본 지훈은 이상한 느낌에 사로잡혔다. 달빛에 비친 숲 사이로 무언가가 어른거리고 있었다. 처음엔 짐승이라 생각했지만 그것은 점점 사람의 형태를 띠며 다가왔다. 놀란 지훈은 커튼을 내렸다. 그러나 호기심을 이기지 못해 그는 다시 살짝 커튼을 들추고 밖을 확인했다. 분명 방금 전까지 그곳에 있던 그림자는 사라지고 없었다. 지훈은 자신의 착각이라며 애써 생각을 떨치려 했지만 묘한 불안감이 마음을 떠나지 않았다. 다음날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지만 다들 술김에 헛것을 본 거라며 농담으로 넘겼다. 그렇지만 지훈은 여전히 찜찜한 마음을 지울 수 없었다. 셋째 날, 계획에 없던 폭우가 내리기 시작했고 일행은 펜션 안에 갇혀버렸다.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그들은 근처 탐방에 나서기로 했다. 지도에 나온 만큼의 거리가 아닐 거라며 길이 있던 방향으로 발길을 옮겼다. 그들의 앞을 막았던 숲속 작은 오솔길이 바로 그 낡은 절로 향하는 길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했다. 길을 걷던 중 갑자기 안개가 짙게 내려앉더니 앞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시야가 흐려졌다. 모두 당황했지만 그저 길을 따라가면 된다고 말하며 발길을 재촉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앞장서던 친구가 발길을 멈추더니 조용히 말했다. 들려? 무슨 소리 같은 거? 그 순간 모두의 귀에 묘한 울음소리가 귓속을 맴돌았다. 마치 어린아이가 잃어버린 장난감을 찾지 못해 울부짖는 것 같은 소리였다. 소리는 점점 강해졌고 당황한 일행은 무작정 뒤를 돌았다. 그들의 등 뒤에 안개 사이로 형체 없는 어둠이 손짓하며 서 있었다. 그 순간 지훈은 본능적으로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전설의 충고를 떠올렸다. 하지만 그중 한 친구가 호기심에 못 이겨 돌아보자 순간 소리는 끊겼고 친구는 고꾸라지며 비명을 질렀다. 그의 등 뒤엔 아무것도 없었다. 우여곡절 끝에 펜션에 도착했지만 친구는 끝내 말을 잇지 못하고 며칠을 앓았다. 방학이 끝난 후 그 마을에서의 경험담은 실화인 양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인터넷에선 또 다른 공포썰로 떠돌았다. 그리고 지훈은 아직도 잊지 못한다. 그날 그 새벽 창밖에서 자신을 응시하던 그 그림자는 무엇이었을까 하는 의문을, 그리고 기억의 저편에서 그 마지막 순간 들렸던 소리가 다시금 선명하게 울려 퍼지는 듯했다. 잃어버린 고리.